네이버에서 에이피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이피투자연구소의 이정열 전략팀장입니다. 금일은 유월 이십구일 현재 시각은 세 시 사십팔 분을 진행하고 있고요. 에이비프로바이오 코드번호 일구오구구공입니다. 자, 어, 일단 어제 제가 추세적인 부분들 육십일선에서 그동안 제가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좀 말씀을 간단하게 좀 드리면, 이전에, 어, 에이피트레이더를 이용해서 모의 투자를 진행했던 부분들이 있고, 강세를 보여주면서, 어, 매수, 매도, 매도 뭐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했어요. 추세가 좀 이탈하면서 매도를 하고 육십일선 올라오는 구간 동안 저항을 받는 것들 좀 버텨주는 모습들을 보여주는가 했는데, 결국에는 천이백 원, 제가 말씀드렸던 천이백 원까지는 오진 않았습니다만은 살짝 이탈을 했다가 육십일선을 뚫고 올라가고, 육십일선을 이제 지지를 받으면서 계속 우행보로 보이다가, 어, 한번 육십일선이 좀 뚫고 올라가는 이 구간에서 한번 슈팅이 나오는. 그래서 제가 어제 제목 자체가 이번 타이밍에, 이번 이 타이밍에 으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으짜 이렇게 으짜 했죠. 오늘 오늘 으짜 했어요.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오늘 천삼백, 어, 천삼백오십 원만 좀 버텨주기를 좀 바래왔거든요. 근데 일단 천삼백오십 원을 순간 이탈을 하면서 어, 조금 이제 불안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긴 했는데, 어, 여기에서 또 이제 반등이 바로 좀 나와주면서, 어, 단기 차익 실현 매도세가 상당히 좀 거셌습니다. 거셌는데 오늘 뭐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좀 어려웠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불안감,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반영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코스닥은 좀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다가 오후장에서 완전히 롤러코스터를 빡 탔습니다. 롤러코스터를 탔어요. 한 시 삼십오 분까지. 이때가 이제 열두 시부터 한 시 삼십오 분까지 완전히 쭉 떨어졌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뭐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서 하락하는 종목들이 더 많은 상황이었고, 오늘 장중 외국인이 매도세를 보여주다가 장막판에 매수로 전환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에서는 상승하는 종목들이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된 거예요, 이게. 근데 하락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런 상황들이었다 보니까, 어, 좀 이제 기술적인 부분들에서도 열두 시에서 한 시까지 좀 이제 반등 시도로 좀 살짝 나와주긴 했는데 롤러코스터를 완전 탔습니다. 시장 영향을 받아가지고, 어, 공포장이 좀 살짝, 어, 흔-, 결국에 뭐 흔들기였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들이었는데, 뭐 이때 좀 매도세가 좀 많이 나와줬던 부분들이 좀 있었어서 좀 이제 걱정이 살짝 되기도 했었었죠. 장중에 이때는 완전 일 초봉, 초봉을 보면, 일 초봉 보면 장 초반에 이 열 시 팔 분이죠. 어, 일 초 만에 빡 떨어뜨렸거든요. 이 삼 퍼센트를, 삼 퍼센트를 한 번에 떨어뜨렸어요.
이런 변동성이 굉장히 좀 확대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면서 뭐 거래량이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왔던 것들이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우리가 좀 돌파하는 흐름들을 좀 기대를 해보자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오늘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돌파하는 흐름들을 좀 보였습니다. 내일 어, 내일 천사백 원, 종가가 천사백구십 원, 천사백 원 부근이었기 때문에 내일 천사백 원을 돌파, 어, 상단에서 시작을 하는지, 상단에서 시작하는지, 여기 하단에서 시작하는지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육십일선, 육십일선에서 지지를 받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지, 하단에서 시작하면 여기가 되겠죠. 상단에 시작하면은 천오백 원을 돌파를 하는지, 천오백 원 돌파하고 천육백 원, 어, 여기에서 이제, 어, 천육백 원을 터치를 하면 차익 실현 매물들이 굉장히 좀 많이 나올 겁니다. 어, 저도 이제 이 천사백 원을 돌파를 하면은 이때부터는 진짜 좀 차익 실현 매물들이 굉장히 좀 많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어, 변동성이 좀 확대가 되면서, 어, 좀 오늘 이 구간에서 뭐 좀, 어, 정리가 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어, 저도 살짝 뭐 그러긴 했으니까 여기 이 구간에서도 있잖아요. 여기, 여기 이 상단의 고점, 고점 부분들이 천육백 원입니다. 그래서 상-, 여기 상승 시작을 해가지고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면 천오백 원과 천육백 원 단계별로 이렇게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면은 조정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 육십일선 지지구간 체크를 하면서 그 추후에도 같이 이런 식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육십일선이 계속 올라가고 주가 움직임들이 이런 식으로 좀 우상향하는 흐름들을 좀 보여주면 육십일선에서 추후에 지지 반등 나오는 그런 것들을 타점을 좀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어, 그런 부분들 참고를 하셔가지고, 어, 대응을 좀 잡, 잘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급을 보아하니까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금융투자 투신, 아, 이 굉장히 좀 매수세가 가파르게 좀 들어왔었어요. 뭐 다른 내용들이 나온 건 아, 없거든요. 근데 오늘 뭐 기술적인, 기술적인 움직임들을 보여주면서, 어, 좀 기다렸던 이, 지금 뭐 모멘텀이라든가 재료가, 재료라든가 그런 부분들은 좀 있긴 있는데, 어, 다른 부분들 뭐 그런 이슈들은 일단 나온 것은 없고요. 일단 자, 뭐 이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어, 주가가 긍정적인 움직임을 일단 보여줬다라는 것들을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 상단 부분 여기에서 저항이 어느새 나올지, 그리고 하단 부분은 육십일선 지지구간 체크를 하시면서 이렇게, 어, 기술적인 부분들 계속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독 안 해주신 분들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종목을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 개인적인 의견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투자에 대한 판단은 여러분들이 직접 해주시기를 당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요, 어, 테마주 검색기가 있습니다. 무료로 사용 가능한 테마주 검색기, 어, 여기 어떤 관련주 테마들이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고 있는지 회원가입도 필요 없이 무료로 이렇게 그냥 가져다가 쓰시면 되세요. 휴대폰이랑, 어, 피씨 버전이랑 둘 다 이제 사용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고, 아홉 시가 되면은 종목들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김윤조 사장님께서 매수가, 손절가, 목표가 전부 다 잡아드리면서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종목들을 안내 드리고 있어요. 참고하시면서, 어, 도움 필요하신 분들 오셔가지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